삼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를 마친 나는 학교에 남아서 방학을 보내기로 했다. 그때 과외를 하고 있었고 학교 스포츠센터와 학생 식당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문제는 잠자리였다. 수중에 돈이 하나도 없었다. 방학 기간 동안 쓸 방을 알아보기도 했지만 도저히 돈을 마련할 방도가 없었다. 그래서 나는 동아리 방에서 몰래 잠을 자기로 했다. 동아리 방은 학생회관 꼭대기인 사 층의 제일 안쪽, 그것도 화장실 옆에 있었다. 학기 중에는 동아리 방이 화장실 옆에 있는 게 불만이었다. 하지만 동아리 방으로 거처를 정하다 보니까 그것이 무척 편했다. 한 가지 특이했던 것은 층의 가장 안쪽에 있는 동아리방 구조상 창문이 하나도 없다는 것이었다. 선배들은 한쪽 구석에 텍스를 뜯어서 지붕 밑의 공간을 환기구로 사용했다. 그렇게 방학이 시작되고 계절학기와 기숙사 연장 이용기간이 끝나자 학교에 사람이 없었다. 교직원과 대학원생 몇몇이 남아있을 뿐 텅 빈 교정의 쓸쓸함은 매섭게 다가왔다. 나는 매일 밤 추위에 떨어야 했다. 동아리방은 난방장치가 전혀 없었고 천장에 텍스까지 뚫려 있으니 잠을 자려고 누우면 실내에서도 새하얀 입김이 올라왔다. 나는 간이 침대와 전기 히터를 최대한 가깝게 틀어놓고 패딩을 입은 채 잠이 들었다. 그러던 어느 날 과외를 마친 후 오토바이를 타고 학교로 돌아왔는데 멀리 가로등이 켜진 캠퍼스가 눈에 들어왔다. 순간 섬뜩한 기운이 목 뒤에서 뺨을 지나 등줄기를 타고 흘러내렸다. 그것은 추위와는 분명히 달랐다. 그때 문득 지난 그 사건이 떠올랐던 나는 금세 공포에 질렸다. 학교로 다가갈수록 뭔가 섬뜩하고 불안한 느낌이 점점 강하게 느껴졌다. 난 오늘 밤은 조심해야겠다고 생각하며 동아리 방으로 향했다. 내가 조심한다고 해서 피해갈 수 있는 건 아니었다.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것만이 나를 달래줄 유일한 방법이었다.
나는 잘 준비를 마친 후 불을 끄고 패딩을 껴입고 침낭 안으로 들어갔다. 난 아무 생각 없이 동아리방을 쭉 둘러보았다. 창문 하나 없는 깜깜한 동아리방 안에 멀티탭과 전기 히터의 붉은 빛, 그리고 무선 공유기의 초록 불빛이 뒤섞여 희미하게 깜빡거리고 있었다. 아예 깜깜한 편이 조금 덜 불안할까? 그런 생각을 하며 난 잠이 들었다. 그렇게 얼마나 잤을까? 의식 너머로 어떤 소리가 반복적으로 들리기 시작했다. 어디에서 들리는지 알 수 없는 그 소리가 희미하게 느껴지고 있을 때 나는 퍼뜩 잠에서 깨어 상체를 일으켰다. 정신을 집중하여 귀를 기울여 보았지만 소리는 한참 동안 들리지 않았다. 잘못 들었나? 난 다시 누워서 잠을 청했다. 정신이 몽롱해지며 다시 잠에 빠져들 무렵 인기척이 느껴지며 슥슥거리는 소리가 분명하게 들려왔다. 몸을 일으켜서 가만히 집중해보니 소리가 여자 화장실 쪽에서 들려오고 있었다. 그때 휴대폰으로 시간을 확인해봤다. 시간은 정확히 세 시 사십칠 분.
뭐야? 이 시간에 누구지?
점점 무서워진 나는 아무도 없는 동아리 방에 사랑을 나누러 온 커플일 거라며 스스로를 애써 달랬다. 그러자 조금씩 안정이 되면서 피로가 몰려왔고 어느새 잠이 들었다. 하지만
아씨, 뭐야 대체?
불안함에 몸을 움직이지도 못하고 있던 바로 그때 누군가 벽과 화장실 칸막이를 불규칙하게 두드렸고 난 두려움에 숨을 헐떡거렸다. 잠시 후 공포스러운 울림이 잦아들면서 적막함이 찾아왔다. 잠이 확 깨버린 나는 휴대폰을 확인했다. 시간은 다섯 시 육 분. 아르바이트를 가기엔 이른 시간이었지만 더는 동아리방에 있고 싶지가 않았다. 나는 휴대폰과 오토바이 키를 챙겨들고 동아리방을 나섰다. 복도는 어둡고 조용했다. 나는 소리가 났던 화장실 앞에 잠시 멈추어 서서 불이 꺼진 여자 화장실 입구 쪽을 바라보았다.
한번 들어가 볼까?
하지만 이내 피부가 바짝 설 만큼 소름이 돋아났다. 난 화장실을 그대로 지나쳐서 건물을 빠져나갔다. 그렇게 오전에 하는 스포츠센터 알바를 마치고 학생회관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다. 구급차 한 대가 내 곁을 지나갔다. 학생회관 입구에는 경찰차 한 대가 서 있었다. 내가 학생 식당으로 들어가니까 식당 아주머니들이 한데 모여서 웅성거리고 있었다.
저기 이모, 무슨 일이에요?
아이고 김구나, 아직 못 들었나?
예? 뭘요?
아니 글쎄 어젯밤에 사 층 여자 화장실에서 어떤 여학생 하나가 목을 맸단다. 남자친구 애를 가졌는데 그 남자가 나 몰라라 했다나. 아이고 어쩔까.
예?
난 사 층으로 뛰어 올라갔다. 화장실 입구에는 폴리스 라인이 쳐져 있었다. 이모의 마지막 말이 머릿속을 빙빙 맴돌았다.
아유, 마음을 어찌나 독하게 먹었는지 이 여학생이 몇 번이나 실패해서 떨어졌는데 끝까지 시도해서 목을 맸단다. 아이고 끔찍해라.